자, 이제 기피시설 이전 문제에 관련돼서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우 시장님, 완주 군민들이 우려하는 점 중에 하나가 그 쓰레기 소각장이나 장례시설 또 교정시설 이런 것들이 완주로 집중되는 것 아니냐 하는 부분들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혐오시설 우려 부분은 사실은 전주 시민들이 걱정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잘 아시는 것처럼 쓰레기 매립장이라든지 소각장, 화장장, 하수처리장, 공공시설 전주시에서 설치해서 완주 군민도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건설하는 쓰레기 소각장의 경우에도 전주 완주 공모를 통해서 전주 지역에 짓는 것으로 결정이 나서 지금 절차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20년 넘게 전혀 완주군 지역으로 갈 이유가 없고, 또한 마지막으로 30년 지나서 그러면 뭐 완주군 지역으로 가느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요즘에 행정에서 주민들이 원하지 않는 쓰레기 처리 시설 같은 경우가 주민들이 반대하는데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정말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 최근에 이제 뭐 청원 청주 사례 가지고도 청원군 지역의 산업 폐기물 매립장 인허가가 늘었다 이런 부분들이 있던데, 저희가 확인을 해본 결과 그 부분은 청원군 내에 있는 산업단지에서 나온 폐기물을 처리하기 위한 것이지 청주시 지역에 있던 폐기물을 청원군 지역에 보내는 것은 결코 아니다.
자, 전적으로 주민 동의 없이는 할 수 없다는 말씀이시죠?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적으로 그건 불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유군수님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우리 완주에서 입장을 본다면 이런 그 우려는 충분히 현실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전주는 가용 부지가 부족하고 우리가 에워싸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전주가 206km제곱미터입니다. 우리가 821km제곱미터입니다. 4배가 높습니다. 서울시 605, 무려 서울시보다도 1.4배가 높은 게 완주군입니다. 이러한 높고 그리고 저렴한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런 우려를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청주 청원에 대해 조사해 보면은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현상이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완주도 분명히 이러한 모든 결정 구조가 바뀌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이게 할 수밖에 없지 않냐, 이렇게 우려를 하는 것은 아마 당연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전주가 면적이 작은데도 불구하고 완주의 쓰레기라든지 화장 문제라든지 하수처리장, 소각장을 지금 전주에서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이 1, 2년 내에 무슨 10년, 20년 내에 또 새롭게 지어야 되고 그런 문제는 발생을 하지 않는 사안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걱정을 우려로 만드는 그런 부분이 있다.
자, 갈 일이 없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예.
믿겠습니까?
예, 그게 이제 지금은 얘기할 수 있지만 <laughs> 시스템이 바뀌었을 때 어떤 민간단체가 됐든 어떤 상황이 됐을 때는 또 결정할 수 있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그런 염려와 또한 여러 가지를 짚어보는 것이죠.
예. 예.
그래서 그런 우려는 당연히 할 수 있다고 봅니다.